대한민국 직장인, 특히 40대와 50대에게 찾아오는 슬럼프와 번아웃은 더 이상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일은 열심히 하는데 삶은 팍팍하고 미래는 불안한 기성세대의 고민은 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한양대학교 겸임 교수인 오태민 교수의 분석을 통해 40대 이후의 직장 생활을 현명하게 헤쳐나가는 방법과 부자가 되는 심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1. 번아웃이 아닌 보어아웃에 주목하라. 많은 사람이 40대가 되면 슬럼프를 겪는 이유를 번아웃, 즉 너무 많은 일에 지쳐 탈진하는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태민 교수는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바로 보어아웃이라는 개념입니다. 보어아웃은 번아웃과 달리 같은 일을 반복하며 뇌가 소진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업무에 도전했던 20대와 30대를 지나 어느덧 숙련된 전문가가 된 40대에게는 더 이상 새로운 성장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같은 일을 반복하는 권태감 속에서 무기력해지고 이는 자신뿐 아니라 회사에 대한 비관적인 시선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보어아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일에 작은 변화를 주거나 새로운 분야로 확장을 시도해야 합니다. 더 이상 회사가 나에게 새로운 성장을 주지 않는다면 스스로 변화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본업과 관련된 분야의 스터디 그룹에 참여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등 자기 개발을 통해 업무에 대한 흥미를 되살려야 합니다. 2. 마스터가 되기 위한 길, 본업 외의 일에 투자하라. 기업은 위로 올라갈수록 인원이 줄어드는 호리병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십 년 후를 내다보며 기업들은 40대와 50대 중에서도 마스터, 즉 대체 불가능한 존재를 선별하기 시작합니다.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맡은 일을 잘하는 엑스퍼트의 단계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본업 외에 다른 일도 병행하며 자신의 역량을 확장해야 합니다. 가장 어리석은 태도는 두 가지입니다. 첫째, 회사를 위해 모든 것을 바치는 것입니다. 회사가 나의 모든 것을 책임져 줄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는 위험합니다. 둘째, 반대로 회사가 주는 만큼만 일하며 자기 개발을 완전히 멈추는 것입니다. 이런 태도는 결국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 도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을 통해 즐거움만 찾으려 하지 말고 일의 의미와 보람을 찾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찾기 위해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3. 부자가 되는 심리 불안과 소비의 연결고리. 많은 직장인이 경제적 자유를 꿈꿉니다. 하지만 오태민 교수는 경제적 자유가 일을 아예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기 싫은 일 대신 좋아하는 일을 할 수 있는 자유라고 정의합니다. 그렇다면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심리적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부자들은 개방성이 매우 높고 우호성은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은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개방성이 높다는 것은 새로운 사실을 받아들이는데 주저함이 없다는 뜻이며, 우호성이 적당하다는 것은 모든 사람과 잘 지내려 하기보다 자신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성향을 의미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감정적인 약속 대신 행동을 약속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사를 위해 목숨 바치겠다 같은 막연한 약속 대신 내일 아침 10시까지 이 보고서를 제출하겠다처럼 구체적인 행동을 약속하고 이를 지키는 습관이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4. 불안을 소비로 해소하지 마라. 우리 모두는 미래에 대한 불안을 느낍니다. 불안은 자연스러운 감정이지만 사람들은 종종 이 불안을 잠재우기 위해 무언가를 하려 하고 이것이 충동적인 소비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불안할 때마다 비싼 물건을 사거나 외식을 하는 등의 행동은 결국 우리의 경제적 상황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오태민 교수는 불안을 다루는 현명한 방법을 제안합니다. 불안할 때마다 소비하는 대신 5,000원씩 저축하는 등 긍정적인 루틴을 만들어 보라고 조언합니다. 또한 행복과 부의 기준을 타인의 시선에서 찾지 말고 이 정도면 부자라는 자신만의 기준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남들이 부럽다고 하는 삶을 좇기보다 내가 진정으로 만족하는 삶의 기준을 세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5. 변화를 위한 첫걸음. 40대, 50대 직장인들이 겪는 슬럼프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끊임없는 자기 개발의 부재, 보어아웃이라는 심리적 현상, 그리고 불안을 소비로 해소하려는 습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고 본업과 관련된 부업을 찾아 역량을 확장하며 감정이 아닌 행동을 약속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나만의 기준으로 행복과 부를 정의하고 불안을 긍정적인 방향으로 승화시키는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40대 이후의 삶을 새롭게 설계하는데 작은 불씨가 되기를 바랍니다. 미래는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